여러분 안녕하세요. 직일구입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 사용하실 때 정말 잘 사용할 수 있는 흑백 모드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제 다음 웹페이지에 들어와 있는데 화면에 흑백이신 거 보이나요? 그죠? 근데 제가 여기 전원 버튼을 3번 누르면 칼라 모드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죠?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밀리의 서재 책입니다. 밀리의 서재 책도 읽다가 눈이 부시면은 흑백 모드로 바뀝니다. 이게 지금 화면으로 녹화할 때는 잘 티가 안 나 보이지만 실제로 화면을 보실 때 이 흑백 모드를 이용하시면은 아이패드 눈부심이, 아이패드 화면이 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밝기가 엄청나게 세서 눈이 많이 부시거든요, 오랫동안 보면은. 근데 흑백 모드를 사용하시면은 눈부심도 현저히 줄이면서 진짜로 약간 좀 종이책 읽는 것 같은 느낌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흑백 모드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설정에 들어갑니다. 설정에 손쉬운 사용이 있습니다. 손쉬운 사용을 들어가시고 여기 보시면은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 들어가시고 가시면은 이쪽에 보이시나요? 색상 필터, 색상 필터 지금 끔으로 돼 있죠? 요거를 가시면은 지금 보이시죠? 색상 필터 끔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반전을 시켜주시면 이렇게 흑백 모드 됩니다. 그럼 여기 흑백 모드로 돼 있죠, 그죠? 그래서 색상 필터를 켰을 때 흑백 모드로 할 거냐, 아니면 다른 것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초록색, 빨간색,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 필터로 할 거냐, 흑백 모드로 할 거냐, 이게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 색상 필터를 켜서 이렇게 흑백 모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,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러면은 맨날 여기 제어판 들어와서 이걸 클릭을 해야 되느냐? 아니죠. 예, 저처럼 전원 버튼 3번을 눌렀을 때 이렇게 흑백 모드로 되는 거, 다시 3번 누르면은 이렇게 다시 컬러 모드로 바뀌는 거, 이거는 또 어떻게 설정하느냐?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아까 손쉬운 사용 들어오셨죠? 아까 손쉬운 사용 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아래로 손쉬운 사용입니다. 손쉬운 사용에 맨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손쉬운 사용 단축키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손쉬운 사용 단축키 했을 때 어떤 것을 이제 내가 설정하느냐, 저는 이 손쉬운 사용 단축키를 색상 필터로 했습니다. 색상 필터. 다른 것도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손쉬운 사용 단축키를 색상 필터로 했을 때 이제 손쉬운 사용 단축키를 색상 필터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전원 버튼을 그죠? 보이시죠? 흑백으로 바뀐 거. 또 세 번 전원 모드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뀝니다. 너무 쉽죠? 예, 그래서 이거 실제로 아이패드 사용하시면서 이 흑백 모드 사용하시면 엄청나게 만족감이 높으실 거고, 아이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맥북에서도 이렇게 하시는데 맥북은 단축키보다도 이 제어팬 들어가셔서 이 메뉴에서 손쉬운 사용에 그 다음에 아까 디스플레이에 색상 필터 요걸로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맥북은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상으로 아이패드에서 흑백 모드를 사용해서 더 눈부심도 적게 하고 종이책 읽는 것 같은 느낌으로 화면을 오랫동안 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빠이.